외출 준비 완료!
오늘은 황제 식당. 황제 식당? 뭐 그거 먹으러 가는 거. 그래서 조금 차려입었습니다. 샤츠.
반팔 반바지 안 된대요.
되긴 되는데 이제 가급적. 그리고 백팩을 메고 못 들어가고 들고 들어가요.
네.
그렇게 제재를 한답니다. 근데 뭐 그건 옛날 얘기일 수도 있고 아무튼 거기서 이제 봅시다.
자, 또 오늘도 시내로 나가기 위해 나왔습니다.
야, 여기는 우리 숙소 바로 앞에 사거리 아주 peaceful합니다.
손에 든 그 쓰레기는 뭐죠?
평화롭습니다. Ugly Korean 되지 않기 위해서 분리수거.
<laughs> 여기는 분리수거하는 게 다 밖에 있어서 찾으러 나가야 돼요. 자, 여기는 길거리에 있는 분리수거함. 이렇게 여러 군데가 있어요. 우리 플라스틱 버리러 여기까지 왔어요. 숙소 한 5분 거리.
그리고 캔도 보입니다. 예.
Ugly Korean 아닙니다.
예.
이거는
자, 이것도 빼먹었더라고요. 다시 돌아와서 버립니다. <laughs> 다이소에서 샀던 거. 물이 새서 버려야 해요. 그리고 요걸 샀죠. 어제 지연이가 사줬어요. 어제 차 조심하세요. 어제 지연이가 사줬습니다. 킬리만자로. 킬리만자로.
이렇게 건물들이 끝없이 펼쳐져 있습니다. 건물들이 따닥따닥 붙어 있어요. 틈이 하나도 없어.
그렇지.
너무 신기해. 접착제를 붙여놓은 것 같아.
이 분무기.
와, 우리나라는 더 더운데도 이런 거 없는데.
자, 이거 비슷한 거 해운대에도 있잖아요.
아, 그래? 서울에 없는 거구나. 미스트.
아우,
어때?
좋습니다. 아우, 시원해요.
정신이 번쩍 들어요?
예. 오, 저 봐라, 저 봐라. 와, 이야, 베트남 붙어 가서.
우와, 멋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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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내가 시간만 있었으면 내가 베트남 붙는데.
와, 몸 좋다. 동훈이도 약간 어제 팔굽혀펴 했는데.
저거 가지고는 10번도 못 하는 것 같은데, 저것도. 가서 한번 해줄까?
끊을게.
나도.
맛있는 젤라또를 파는 곳?
아, 파격적이다, 파격적이야.
여기도 근데 진짜 다 사람 사는 곳. 그냥
케밥집이 많아요.
일반 거리.
케밥집.
케밥집은 엄청 많고 거의 블록마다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우리는 어디를 가죠? 터키를 가기 때문에 절대 여기서 먹지 않습니다.
시내 먹자. 지금 위 내시경이 지금 정확하게 나오거든요. 지금 굉장한 공복 상태. 황제 식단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오스트리아 갈비탕.
지나가다가 본 귀요미. 귀엽다. 예?
세일. 세일.
아,
아.
여기 지나가는데 꽃이 너무 예뻐서 한번 찍어봅니다. <laughs> 여기 더 이쁜 게 있네. <laughs> 아, 좀 진짜. <laughs>
왜 알았노?
여기 색감을 오빠가 엄청 마음에 들어해서 찍어놓아요.
벌이다, 벌. 벌 찍어.
벌을 찍으라네요.
야, 이거 점심 먹는다 지금.
우리도 먹으러 갈 건데.
야, 니 지금 대단하네.
맛있어.
내가 벗겨줄게.
아이, 배고파.
야, 개꿀이네 니 지금. 엄청 먹다.
아이고, 어머야!
아무리 개도 안 그런다.
<laughs>
꿀 벌도 건들면 안 돼.
맞아요. 밥 먹는데 건드리면 안 됩니다.
그래.
자, 여기 또 남겨놨으니 또 부지런히 가봅시다.
이름이 예뻐. 보면은 이거 봐. 저기요? 저기요? 아, 선글라스가 엄청 멋있으시네요.
아, 이거
멋있네요.
다이소에서 산 거예요.
이야, 비밀이야, 비밀.
다 있는데 알죠?
그건 비밀.
왜 비밀이에요? 다 있는데 알죠?
그는 몰라, 말하면 몰라. 이야, 멋있다.
근데 비누는 좀 괜찮아요.
단돈 3,000원.
2,000원이에요.
단돈 3,000원짜리, 2,000원짜리. 이야, 저는 보여드리겠습니다. 옛날에 이제 10년 전에 산 거, 라섹 했을 때 산 거. 와, 나도 멋있다.
그럼 그래도 한 2만 원 하나.
아, 10몇만 원, 15만 원, 안다.
아, 그래? 엄청 비싼데. 바꾸네. 우리 지금 황제가 먹었던 뭐 먹으러 가는 거야?
타피 슈피첼? 타피 슈피첼? 뭐 있어요? 타 머시기.
또 먹으러 가요.
아, 예.
약간 탕 같은 거.
갈비탕. 이탈리아식 갈비탕.
지금 잠깐 너무 더워서 물 채우러 왔어요.
아, 너무 무거우니까.
물이 진짜 맑고 엄청 시원하고 물맛에 비린맛이 하나도 없고 너무 좋아요. 호스트가 자랑했는데 그럴 만한 이유가 있음.
물 사 먹으면 바보래요. 가자.
물 사 먹으면 여기는 바보. 빨리 갈게요.
La statua è alta 16 metri perché aveva 16 figli e non aveva altri
이런 거 진짜 오래된 거 아니야?
아, 나 등땀 근데 등땀 엄청난다.
와, 멋있다.
공격! 저기서. 이때 맞짱. 두 장군 맞짱. 나 잡아봐라. 나 잡아봐라.
도착을 했어요. 뭘 보고 계시는 동훈씨?
타피슈피츠, 타펠스피츠, 타펠스피첼, 타펠스피첼.
에? 타피스피첼.
요거 30.9유로짜리 요걸 먹을 겁니다.
<laughs>
들어갈 거고, 다른 거는 뭐 이제 사이드로 시킬 건 없고, 내가 알아본 바로는 그냥 있어도 된다는데, 그 이제 찾아본 거 중에서
또 들어가기 전부터 주문을 하시는 동훈씨.
사이드에 뭐 이렇게 potato 샐러드를 또 먹던지 뭐 이런 식으로 하나.
<laughs> 들어가서 주문합시다. 덥습니다. 빨리 들어가서 주문합시다.
예. 테라스로 달라네. 테라스.
자, 여기 테라스로 가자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뭐가 이렇게 시원해서 뿌려져서 봤더니 여기 식당 위에 이렇게 막 분무기를 뿌려주네.
플라후타, 플라후타,
네, 뭘 주문하실 건가요, 동훈씨?
타피슈피첼, 타피슈피첼. 자, 여기서
제가 이제 빵을 먹으려고 봤는데 버터가 녹지 말라고 얼음 위에 있어요. 디테일 대박. 맛있는 빵 먹어보겠습니다. 버터가 시원하니까 진짜 맛있다.
와, 이거 먹어봐.
근데 왜 계단 같은 거 막.
이거 진짜 맞다.
Look here, you have some instruction.
아, 예. Thank you. 순서를 보고 먹으래.
이렇게 해서 나오면 안 돼.
와, 진짜 이빵 먹어라. 이거 다 아, 그렇네. 아,
Water, please.
예.
Still. 음식 많이 맡아봤네.
아우, thank you.
이거
이거는 potato? 아, thank you.
우리 시킨 샐러드인가 보다.
그런가 봐. 이게 샐러드. 이거는 그냥, 아니 그냥 사이드로.
아, 두 개 같이 먹은 거야? 사이드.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자, enjoy your meal. 예.
국물 오랜만에 먹으니까 너무 맛있다.
<laughs>
국물 먹으니까 너무 맛있다.
아, 손발 날리고로. 개 짖는 소리 난다. 개 짖는 소리 난다. 개 짖는 소리.
빨리 먹어.
예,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근데 빵에 뭘 바르는 거야, 오빠? 여기 고기?
Bone marrow. 와, 진짜 맛있네.
진짜 맛있지?
와, 밥 없나?
와, 나 이것도 비싸도 인정.
이건 됐지? 잘했지?
아, 이것도 비싸도 인정이다.
잘했잖아.
진짜로. 먹어볼게요.
그리고 우리 공복에 먹기도 잘했지?
어, 맞아.
아.
아, 안에.
오.
난 저 뼈로 먹는 줄 알고 뼈로.
어.
또?
<laughs> 오. 아, thank you. 와. 아, 오케이. 또.
Thank you.
오, 소금 톡톡? 후추 톡톡? 아, 이게 소금 톡톡? Good. 먹어봅시다. 또 먹어봐요.
와, 이게 야들야들해. 이게 야들야들해.
그러니까 이게 오리지널 기름.
신기해. 아니, 기름이야, 이게?
버터. 버터 기름이지. 먹어봐. 네.
먹어봐.
<laughs> 아, 이건 별로가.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촌빨 날리거든요, 지연이는. 맛을 모르네.
아니, 그냥 버터에 빵 발라 먹는데 좀 더 구수한 맛.
아,
근데 맛있다. 계속 먹으니까 맛있어.
이런 비주얼.
그냥 특이해, 그냥.
소금을 바로 쳐야 되네.
그래? 그래, 이거 잘라 먹어야 되는 것 같아.
아,
얹어가지고.
얹어서. 오케이. Thank you. 아, 다 해주셨어요?
원래 다 해주시나?
모르겠어. 그 팁 달라는 거겠지.
어?
아, 팁 달라는 거겠지.
아, 다 돈이다.
다 돈이다. 여긴 다 돈입니다. 근데 받은 만큼, 오, 부드러워, 부드러워. 부드러워, 부드러워, 부드러워. 부드러워.
진짜 부드러워.
와,
진짜 부드럽다. 이거 무슨,
엉덩이 살. 엉덩이 살.
엉덩이 엄청 맛있네.
와,
맛있긴 맛있네.
느끼하나.
느끼해가지고.
근데 김치 있으면 이제 퀵이네.
난 볶음김치.
와, 초토화를 시켰습니다. 역시 신지현 씨는 자꾸 김치 먹고 싶다고, 김치 먹고 싶다고. 아유, 첫발 날리고로. 소감이 어떠십니까?
아, 첫 입은 맛있다.
근데 느끼해서 못 먹는다.
너무 느끼하다.
일관된 내용입니다. 일관된 내용. 자, 이제 가겠습니다. 자, 초토화 시켰고, 이제는 금강산도 식후경이니까 이제 클림트를 만나러 갑니다. 클림트.
생각보다 맵다니까. 이렇게 사탕도 줘요. 식후 사탕. 까면은, 아니, 그거 말고 이거 까봐. <laughs>
가보라고? 아, 나 이쁘게 까졌다. 모자 같다, 모자.
엄청 귀여워요.
요래 요래.
까면 요렇게 문양이 새겨져 있죠. 잘 먹겠습니다.
마트에 파는 거 아니야?
잘 먹었습니다.
아, 나 배부르다. 시영아, 이시영 잘 먹었다.
자, 수고했다. 오스트리아 집들아.
너무 고마웠어.
자, 놀다 갑니다. 잘 놀다 가요.
4박 5일 동안 너무 편하게 지낸 오스트리아 숙소.
우리의 몸들이 가방이 하나 늘었어요. 새 친구 나이키. 진짜 훨씬 편하다. 이게 미쳤다.
아, 진짜. 아, 그래. 이제 가자.
오, 프라하에서 봐요. 가는 길에도 좀 찍어드릴게요.
트램 타신 기분.
부드럽고 좋아요. 미끄러져서.
자, 우리 지금 미술관 갑니다.
오스트리아에서도 뚜벅이. 그녀는 지금 불안하다. 레오폴드에서 봐요.